자, 잠시 후 2세트 계속 진행되겠습니다. 자, 화장실 좀 잠깐 갔다 올게요. 아이고.
자, 이 코트 구경하시는 우산 쓰신 분, 우산 접어주십시오. 자, 밖으로 나오시든지 우산 접어주십시오. 구경하시려면. 자, 60대부 수정족구 샘내, 60대부 샘내 수정 13코트로 출전하세요.
자, 1대1 동점. 자, 2세트. 1세트는 15대 11로 문남주가 가져갔고, 2세트. 자, 이대로 물러설 수 없다.
자, 2번
김세창입니다. 아, 최용준 리시브 좋다.
이만 월드 A, 이만 9코트로 출전하세요.
자, 우즈봉. 김세창! 아, 최규석의 왼발에 걸렸어요. 자, 박용정. 저 형님도 지금 50대인데 40대를 뛰고 있죠.
아, 김현준 세타 수비 좋죠.
자, 식사가 거의 지금 자리가 있으니까 식사를 못하신 경우에 속히 식당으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김현준 저걸 또 잡아냅니다. 자, 이명철의 세컨 토스.
자, 식당이 지금 한가하니까 식사를 하지 못한 회원께서는 속히 식당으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자, 끝까지. 최기석 끝까지 봤어요, 공을. 김세창! 라인, 라인, 라인. 문남주 묵직합니다, 안쪽. 자, 커버 플레이. 김세창의 연타. 랠리가 길어지죠? 와, 박용정 범실.
수정족구 샘내 60대부, 60대부 수정족구 샘내 13코트로 속히 출전하세요.
이야, 감각적으로 문남주. 자, 2대2 동점. 아, 우주봉 세웠죠? 메탄의 찬스. 야, 야, 발랄렌타. 문남주! 3대2 앞서갑니다. 자, 문남주의 서브. 자, 로빙 서브. 자, 최용준 헤딩 좋다. 아, 김세창. 그대로 갚아줍니다. 3대3 동점. 자, 김세창의 서브. 들어왔죠? 아, 박용정의 왼발. 자, 우주봉 좋죠? 김세창의 발코. 자, 맨땅이라 발코의 위력은 좀 떨어집니다, 확실히. 아, 우주봉의 키를 살짝 넘깁니다.
밥 먹었어?
아직이요, 먹어야죠.
아니 저기 왜 잠수 탔어?
누가요?
원마인드.
성규 형?
이 새끼 저기 갔나? 평택?
그럴 수도 있어요.
오늘 평택도 하는데 그제?
네, 대회 있어요, 평택시에. 왜요? 근데 왜?
아니야.
저번에 나온다며, 형님. 3국도 출전한다는 소문 있어요.
내가 실력이 되나?
아우, 3부잖아요, 형님. 3부면
하려면은 그래도 자존심 있게 일부러 가야지. 깨져도.
3부로 하세요.
깨져도.
상금이 있잖아요, 상금이.
아우, 난 상공 그런 거 중요치 않아.
<laughs> 자존심.
자존심.
남자네, 확실히 남자.
아우, 올라봐야 돼. 아유.
자, 문남주 왼발. 아, 김세창 잘 피했어요. 저거 애매하게 맞으면 기분만 상합니다.
코트 배정합니다. 본선 일반부 만석의 황골, 만석의 황골 1코트로 출전하세요.
4대4 동점. 4대4 동점. 아, 문남주.
코트 배정합니다. 코트 배정합니다.
야, 저걸 박용정이 왼발에 걷어내네요. 자, 최용준 잘 돌아갑니다. 사습이.
40대부.
야, 박용정 헤딩 좋죠. 김세창의 찬스. 헤이킥! 우와, 저걸 또 살려냅니다. 발코! 와, 김세창.
촬영하고 있네.
아, 영선 형님이요? 아유, <laughs> 안 보여, 얼굴이. <laughs> 아, 황영선 선수 출전. <laughs> 구경 오셨어요?
이게 맞지.
어제 성재형 전화 왔잖아요. 놀러 오라고.
아, 너 놀러 가고?
놀러 오라고. 한번 놀러 간다고 했어요. 놀러 가요, 진짜. 놀러 가면 놀러 가요. <laughs> 강영장학회 황영선 형님이, 어이, 오늘 여기 만석구장에 출연하셨습니다. 강영장학회, 아, 요즘에 사람이 많아요. 부글부글합니다. 5대5 동점. 문남주! 아, 성공! 자, 6대5 메탄이 앞서갑니다. 6대5.
아, 나갔어요. 김세창. 자, 7대5. 메탄이 자, 2점 차 벌리네요. 자, 만석의 작전 타임. 자, 예선전이 거의 다 끝나가고 이제 마지막, 저희 몇 코트냐? 7코트. 자, 맨 중앙에 지금 한 팀만 지금 떨렁그러니 지금 예선이 거의 남았네요. 지금. 자, 예선전이 모두 끝나고, 자, 조편성이 되면 저도 잠시 후 밥 먹고 있다가 오후에 다시 본선으로 다시 촬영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무더워졌죠. 자, 다행히도 오늘 바람은 그렇게 많이 세게 불지 않는 것 같아요. 자, 오후 되면 또 바람이 또 불겠죠. 아, 김세창의 볼을 잘 압니다. 이명철. 나간다요? 아, 라인에 찍힌 것으로 판명이 되는 것 같아요. 합의심, 합의심. 좋습니다. 자, 소리로 봐서는 척, 이게 비닐 맞는 소리가 약간 들렸어요. 제 귀에는. 자, 이 한 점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지금. 자, 찍힌 것으로 판명이 됐습니다. 아, 제 귀가 딱 맞았어요.
코트 배정입니다. 여성부 성진건설 B코트, 인천 마린 12코트로 출전하세요.
자, 8대5입니다. 8대5.
자, 1코트 만석의 황골 만석의 일반부
1코트.
본선입니다. 1코트로 출전하십시오.
여기가 이렇게 코트를 있네요. 1, 2, 3, 4, 5, 6. 자, 9대5입니다.
메탄이 앞서갑니다. 김세창! 아, 수비수가 다 버티고 있어요. 야. 자, 10대5. 자, 벌어집니다. 자, 세바스찬. 자, 안타깝게도 지금 뭐 예탈은 안 하겠지만 저 순위 결정전인 것 같은데. 발코! 김세창의 발코 성공. 자, 10대 6입니다. 따라 붙습니다. 자, 박용종의 서브. 아, 최규석 헤딩. 문남주 비비기. 그러나 김세창이 땄습니다. 아, 저게 안 먹히고 있어요. 김세창이 지금 뭐 해먹을 게 없네. 자, 11대 6입니다. 아, 문남주가 노련하죠. 자, 안산 상록 족삼에서 맨땅에서 훈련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안산 맨땅에서도 지금 자, 요령이 있어요. 드라이브 굴리기 이런 거. 아, 김현준 다 받아내요. 자, 박용종 세컨 토스가 좀 짧았어요. 김세창.
40대 성적 발표합니다. 40대 1조 만석 2와 메탄 족구 2코트 경기 결과에 따라서 1등 2등입니다.
자, 12대 6.
2조 1위 꽃매 B, 2위 좋은 한으로, 3조 1위 만석 B, 2위 관조 A, 4조 1위 권선중앙 2 금호 A, 5조 1위 관조 C, 2위 꽃매 A.
발코! 자, 간만에 득점을 성공해냅니다. 김세창. 12대 7.
50대부 성적 발표합니다. 1조 1위 장한 A, 2위 좋은 한으로, 2조 1위 만석 B, 2위 영통족구, 3조 1위 권선중앙, 2위 매투청, 4조 1위 금호 A, 2위 황골, 5조 7코트에서 경기 진행이 결과에 따라서 1위 2등이 됩니다.
자, 12대 8. 자, 문남주 아쉬워하죠.
6조
자, 12대 8입니다. 아, 문남주. 노련합니다. 자, 13대 8.
6조 1위 이천의 2 메탄 A입니다.
아, 14대 8. 매치 포인트에 몰렸습니다.
7조 1위 만석 C, 2 장안 C, 8조 1위 유청 B, 2 망포.
만석. 자, 14대 8 매치 포인트. 자, 문남주의 마지막 서브가 될 것인가? 자, 조 1위 결정전이죠. 자, 14대 9. 아, 15대 9. 자, 문남주의 메탄이 김세창의 만석 A를 자, 2대 0으로 가볍게 제압했습니다. 자, 조 1위 문남주.